네.
네, 매주 이 시간에는요, 우리 주부님들이 가장 많이 종사하고 있는 서비스업 관련 직무교육을 받아보고 있는데요.
음. 네네.
지난주에 우리가 이렇게 웃는 거 배웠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은 또 어떤 내용인지 궁금합니다. 네.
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자신만의 미소를 찾는 그런 훈련이 되겠습니다.
네. 아, 자신만의 미소.
어, 그렇군요. 자신만의 미소. 어찌 되었던 간에 지난 시간에요.
네. 음.
어, 가장 미소가 아름다워, 첫인상이 가장 괜찮은 사람으로 제가 뽑히는 아주 당연한 결과가, 어, 뭐 그 기억을 잊고 싶다라는 제가 후소문을 좀 듣긴 했는데, 이 소장이 궁금한 게요.
첫인상. 네, 저는 뭐 딱히 얘기하고 싶지 않아요. 네. <laughs> 네. <laughs> 네.
이 사람의 얼굴에는 그 사람의 어떤 내면 상태가 새겨져 있다.
음.
이런 말을 사람들이 많이 합니다.
음.
이 무의식적으로 반복되는 일상식 표정, 표정 속에서 어, 그 사람의 어떤 평상시 행동을 엿볼 수가 있다.
네. 네.
이런 말이 있는데 그게
아.
그렇죠.
사실인가요?
네.
음.
우리 그 나이 마흔이 되면 자기 얼굴에 책임을 져야 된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네.
실제로 우리 얼굴에 팔십 개의 근육 중에서 인상 쓰는 데는 마흔여섯 개가 필요하고
네.
네.
어, 미소를 짓는 데는 열다섯 개가 필요하다고 하거든요.
아.
어.
근데 인상 쓰는 데는 우리가 훈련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잘하죠.
네.
근데 미소는 불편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연스럽지 못하다는 얘기는 내면의 상태가 드러나서 기분이 좋으면 자신도 모르게 미소를 짓지만
그렇죠, 그렇죠.
네.
음.
불편하면 인상을 쓰고 있는 거죠.
네네네.
음.
근데 실제로 훈련을 하면 습관이 들이면 우리가 행복해서 웃는 것이 아니라
맞아요.
어.
웃다 보니
아,
행복해진다.
행복해지더라.
맞아요.
예.
음.
네.
그래서 자꾸 웃다 보면 내면의 상태가 드러나지만 그 웃다 보면 내면의 상태까지 오히려 정화가 돼서,
음.
어.
예. 그래서 훈련이 필요하다. 나만의 미소가 필요하다. 그래서 오늘은 그런 자신만의 미소를 찾는데 중점적으로, 예,
음.
음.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뭐 예쁜 얼굴, 예쁜 미소를 만든다 그러면 그냥 웃으면 되지 않아?
음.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거를 만드는데도 방법이 있대요.
네네네.
그게 또 다섯 단계나
어.
네, 네.
된다면서요?
네.
네.
그 파스칼이 얘기하기를 습관은 제이의 천성이다.
네. 음.
음.
근데 그 제이의 천성은 제일의 천성을 파괴한다.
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훈련을 통해서 아무리 그 험악한 얼굴도 연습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예쁜 미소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네.
네.
그 다섯 단계의 미소가 있는데 상황별로 미소가 다 달라져야 되겠죠.
음.
아, 네.
네.
그래서 이 다섯 단계 미소만 잘 훈련을 하셔도
네.
네.
적재적소에 맞게 아름다운 미소를 짓는 표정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음. 네. 일 단계, 음흠, 눈웃음.
이게는, 음, 눈웃음, 예.
저건 뭔가요?
그렇죠.
네.
음, 미소를 지으면 이 입꼬리가 올라가서요.
네.
굉장히 자연스러운 표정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음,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음, 뭐 이런 느낌?
음, 어,
음,
그렇죠.
음, 음.
네, 이 미소는 많은 사람들을 상대할 때 꼭 필요한 미소가 되겠죠.
음. 네.
아, 네.
자, 그렇다면 이 단계. 그렇지. 뭐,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건 어떤 건지.
그렇지는 웃음이 안 나온대요?
그렇죠.
그렇지.
네, 그렇지. 이렇게 하면 그렇지 하는데 이 치아가 한 서너 개
네.
아,
정도 나오도록
네.
아.
그렇지.
그렇지.
예.
치아가 서너 개 정도 나온 상태에서 유지를 하시면
아,
음.
되겠습니다. 아, 그렇지 하면
그렇지.
그렇지.
음,
많이 나오죠. 그렇지만 그렇지.
아, 그렇지.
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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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그렇지. 뭐 이 정도.
네, 네.
그렇지. 음.
어, 그렇다면 이제 삼 단계.
네.
배시시. 이거 참, 어, 애매합니다.
배시.
배시시.
네.
그렇죠.
네.
이 단어 자체가 배시시긴 한데요.
<laughs> 네.
치아는 네 개에서 다섯 개 정도 보이도록 유지를 하시면 배시시.
네.
자, 아까 그렇지보다
아, 배시시.
배시시.
조금 더, 예, 조금 더 벌려서.
그렇지.
아, 이게, 어, 치아가 하나, 두 개 정도씩 늘어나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배시시. 아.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이 배시시.
네.
어, 그렇지.
네, 네.
배시시.
배시시.
어. 자, 그 다음 단계 그럼 뭐가 있을까요?
그렇지. 네.
개구리 뒷다리에서 한 여덟
아.
음.
개 정도 치아가 보이면 굉장히 환한 미소를 지을 수가 있습니다.
네네.
개구리
음, 뒷다리.
뒷다리,
어, 많이
뒷다리.
이,
아, 그래.
보이네요, 치아가.
예, 리를요, 이
어.
리.
발음을 이렇게 낮게
응.
네.
딸리면 치아가 잘 안 벌어져요. 근데
네.
음.
약간 위로 올라가서 개구리 뒷다리, 예,
리.
아, 리?
약간 올라가게 하면
어.
아.
입꼬리가 양쪽으로 싹 올라가면서 여덟 개가 유지가 됩니다.
개구리 뒷다리.
어, 재밌습니다.
아, 네네.
어, 자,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 다섯 단계, 오 단계는 어떤 게 있을까요?
네네.
우리가 살다 보면 와 신난다 뭐 이렇게 환하게 목젖이 보일 때까지는 아니지라도 환하게 웃을 때 그 표정을 유지하시면 굉장히 사람을 기쁘게 하고 그 기쁨의 내면을
네네. 네.
음, 음, 음.
표현하는 그런 그 미소가 되겠죠.
아, 와!
예, 신난다.
와!
네.
<laughs> 아,
<laughs>
음, 뭐 이런 느낌?
요러네요.
네.
음, 우리 주부님, 와, 신난다 한번 보여주시죠.
아니, 네. <laughs> 와!
아, 어색합니다.
<laughs> 아니, 그런데 이 소장님 하시는 거 보니까요.
이렇게 어색할 수가 있나 모르겠습니다. 아. 네네.
일 단계든 이 단계든 항상 이 정말 예쁜 미소가 나오는 것 같아요.
음. 미소를 머금고, 음, 맞습니다.
예. 아, 어떻게 하면 저렇게 될 수 있는지. 참.
저는 이 저번 시간에, 어, 저번 주 이 시간에, 어, 우리 시청자분이 아시다시피 굉장히 첫인상이 좋은 사람으로 했는데, 음, 이 훈련을 통해서, 어, 표정이 더 좋아진다라면 앞으로 이 인기에 대한 감당은 죄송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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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한 일 년은 우려먹겠어요, 지금? <laughs> 네. 음. 네.
뭐, 어.
아니, 그래, 그나저나 저도 첫인상이 좀 안 좋다고
네.
네네.
얘기하셨는데, 이 연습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되는 날이
음.
네.
오는 거죠.
그럼요.
음.
음.
그 몸짱 되시는 분들이 처음부터 몸짱이 아니었잖아요.
네.
훈련을 통해서 된 것처럼 미소도 그렇습니다.
음, 그렇군요.
훈련을 하시면 정말 아름다운 미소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네. 근데 이와 같은 표정 근육
음.
네. 네.
트레이닝, 그렇죠. 이 효과가, 어, 어느 정도 굉장한 효과를 갖고 올지 궁금합니다.
어, 실제로 작년에도 전국에 동안 열풍이 있었잖아요.
네.
네네.
근데 미소를 잘 지으시는 분들은 이 피부가 굉장히 탄력이 있습니다.
음.
아.
예, 그 동양하고 서양하고 차이가 있는데 서양 사람들은 이 그 턱 근육이 발달이 돼서 미소들을 잘 짓는데요.
네.
네네.
동양인들은 이 턱 근육이 좀 그 발달이 좀 덜 된 상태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웃는 게 우리나라 사람들이 조금 그 자연스럽지가 못하죠.
네.
네네.
음.
훈련을 하면 이 근육이 굉장히 탄력이 생기면서 동안의 조건을 가질 수가 있고요.
음.
음.
그리고 웃다 보면 혈액 공급이 잘 되기 때문에, 혈액순환이 잘 되기 때문에 영양 공급도 잘 되고 산소 공급이 잘
아.
음.
돼서 미소 자체가 굉장히 편안한 미소를 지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앉은 자리에서 그냥 조깅하는 것처럼 장소가 필요 없이 하실 수가 있고, 또 이, 어, 남녀가 모두에게 다 필요한 거죠.
네.
음.
그러니까 돈이 들지 않으면서 운동이 되면서 건강을 찾고 아름다운 미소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의 이미지까지 좋아지는 게 바로 이 근육 트레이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네. 음, 그렇군요.
아니, 그런데 사실 이 많이 잘 웃으면은 아까 피부가 탄력이 생긴다고 하셨잖아요.
네네.
그런데 저는 좀 반대예요.
어, 왜요?
아니, 웃으니까 이렇게 눈가 주름이 저는 되게 심해지거든요. 그래서 사실 옛날에 진짜 잘 웃었는데 요즘에는 그냥 주름 안 생길 정도로 이렇게, 이렇게 웃으니까 사람들이 첫인상이 안 좋다고.
어, 어, 그 정도? 어. 근데 이 주름은 누구나 다 생기기 마련이지 않습니까?
네. 음.
근데 웃어서 생긴 주름은 인상을 써서 생긴 주름보다 훨씬 더 아름답다라는 거.
근데 그거는 얘기만 그렇지 사실 웃어서 주름 생긴 사람 되게 속상하거든요.
어, 그래요?
병원에 가야 돼요, 맞으러.
음, 어, <laughs> 알겠습니다.
좀 이게 맞아요. 네.
뭐 좋은 병원을 제가 알고 있다라면 한번 나중에 소개를 한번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네. 근데 어쨌든 이게 웃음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트레이닝 다섯 단계 해보시니까
음.
네.
어떠세요, 주부님은?
어색하죠?
어색하세요?
어색하죠.
네.
어.
어.
일 단계부터 한번 해보시죠. 음, 눈빛 한번.
음, 음, 두 번에.
눈, 음, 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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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음 배, 배시시.
배시시.
비시시.
어, 개구리 뒷다리.
개구리 뒷다리.
개구리 뒷다리.
와, 신난다.
와, 신난다!
네, 정말로 어색하다는 거.
저분이 어떻게 개선이 될 수 있을까요?
어.
네.
야, 이렇게까지 어색할 수 있나, 사실은.
<laughs> 네.
어, 이런 생각도 듭니다. 자, 이제 그렇다면 이 예쁜 미소 짓는 방법에 대해서 저희가 본격적으로 배워볼 텐데요.
네. 네.
소장님, 웃는 얼굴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입 모양이라고 들었습니다.
네, 그 복이 들어오는 통로다.
어떤 얘기인가요?
예, T존을 통해서 코끝을 향해서 입으로 들어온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네.
아.
입이 복을 담는 그릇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이 구각이 평행을 이루거나 밑으로 처지면 복이 밖으로 빠진다고 그러거든요.
음.
그러니까
네.
아.
구각을 살짝 올려서 복이 들어오는 걸 예쁘게 담아주는, 그래서 이 턱 근육만 잘 발달을 시키면 미소 짓는 모습이 훨씬 더 자연스럽습니다.
음.
네.
아.
음, 그렇군요.
그러니까 어쨌든 우리가 이제 배웠으니까 일, 이, 삼, 사, 오 단계 중에서 본인이 제일 자신 있는 웃음 한번 지어보기로 하죠.
음.
다 같이.
네, 그러시죠.
네.
네.
그러면 먼저 수희 씨부터.
저 할까요?
네.
음. 개구리, 개구리 뒷다리. <laughs> 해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잘 봤습니다.
몇 단계. 네.
저는 배시 씨 한번.
배시시.
아, 음, 그렇지.
자, 네.
음, 그렇지. 아, 죄송합니다.
괜찮네요. 네.
분위기가 오늘 한번 방송 분위기가 이상합니다.
<laughs> 네. 아니, 우리 주부님, 네.
주부님 한번 보여주시죠.
제일 자신 있는 거.
와, 신난다!
아, 아, 참 어색합니다.
아.
주부님, 그러면요, 평상시에 우리가 여기 있는 거 말고, 다섯 단계 말고, 평상시에 우리 주부님의
예, 예, 예. 음.
음.
실생활에 있는 미소, 어, 한번 보여주시길래요?
음.
저는 항상 웃어요.
음.
어떻게 웃으세요?
만인을 보면 항상 웃어요.
음.
사람만 보면 웃어요.
네,
입
어, 어떻게
한번
벌리고 웃어요.
웃으세요?
평상시 미소 한번 보여주시죠.
네.
반가워요, 항상.
아, 아우, 어색하네요.
예.
근데 딱히 반가운 것 같지 않아요.
뭐
그래요?
네.
근데 항상 이-
주부님 그 미소 보니까 어, 주부님이 나중에 이 하시는 가게 가고 싶지, 손님으로서 가고 싶지 않은 그런 미소가 아닌가 이런 느낌이 드는데.
네. 음. <laughs> 어떻게? 아니, 근데 저번 주에 배우셨잖아요. 얼굴 근육 운동 배웠는데 안 하신 것 같아요, 연습을.
네네. 아니야, 그거보다 지금 굉장히 방송이라서 어색하시는 게 아닌가.
네.
어, 좀 어색해 보이시는데, 어, 저희의 미소가 소장님 세 명이 다 이제 미소를 한 번씩 보여주는데 어떠셨나요, 보시기에?
음, 그러실 수도 있겠네요. 네. 네.
어, 미소는 예쁘신데요.
네.
실제로 자신의 미소를 정확하게 아직 못 찾으신 것 같으세요.
음.
음.
그 거울을 보고 자신의 미소를 자꾸 찾는 훈련을 하면 본인 스스로 어색하지 않은 미소를 지을 수가 있는데 아직은 충분히 모든 조건을 다 갖추고 계시지만 자신만의 가장 베스트 미소를 못 찾아서 약간 좀 어색하다 이런 느낌을 갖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음. 음.
어, 그럼 이렇게
어, 그렇군요.
네.
미소를 짓는데 어색하다. 이럴 때 좀 어떻게 바꿀 만한
네.
음.
특단의 조치가 있나요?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하시면 어색합니다.
네.
네.
준비 운동을 충분히 해준 다음에
음.
음.
그, 어, 운, 저기 미소를 짓게 되면 자연스러운데 아직 지금 그 준비가 안 된 것 같아요.
네.
네네.
그래서 근육을 먼저 풀어주는 연습을 하면서 네, 미소를 짓도록.
아, 지난주에 배웠던 거요?
아니, 지난주랑 좀 다른 미소입니다. 네.
음, 또 다른, 또 다른 미소, 근육
아, 네네.
네, 네, 네.
푸는 방법 소개 좀
네.
네.
해주시죠.
지난주에는 얼굴 전체 근육을 풀어줬다면 오늘은 미소를 짓기 위한 이 입술 근육을 전반적으로 풀어주는 그런 어, 훈련을
네. 음,
오, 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술 근육.
네.
네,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하면 될까요?
제일 먼저 근육을 먼저 풀어주셔야 되는데요.
네.
어, 낮은 도부터 가장 높은 도까지
음. 음.
도, 네.
그 발음을 할 때 길게 빼지 마시고 짧게 단음으로 하되 정확하게 입의 크기를 벌려가면서 조절을 하시면
네.
음.
이 근육이 발달이 됩니다. 네, 근육을 한번
네.
어떻게, 네.
풀어보실까요?
한번, 어, 보여주세요.
도,
자, 다 같이
네.
시작.
시작.
도,
도, 레,
네.
레, 미, 솔, 라, 시, 도.
미, 파, 솔, 라, 시, 도. 그렇죠.
어.
이 발음에 따라서 입 근육이 다 달라지거든요.
네네.
네네.
그래서 그렇게 하면 이 전반적으로 입 주변에 달린 근육들이 다 풀어집니다.
음. 오, 그렇군요.
음, 도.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 한번 근육을 잠깐이나마 풀어봤으니까 우리 주부님,
네. <laughs> 네.
네.
어, 천사의 미소 한번 보여주시죠.
자, 날려주세요.
주부님만의 천사의 미소.
카메라 보고 한번 딱 짜주세요.
아, 지금 이 손을 이렇게 가-, 어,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무안해하는 미소가 더 귀여웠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그렇죠? 그게 더 천사의 미소가 아니었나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요.
아니, 근데 사실 미소가 좋고 첫인상에도 도움이 되고 다 알지만 참 어색하기도 하고 나는 웃는다고 생각하지만 남들이 봤을 때는
음. 네네네. 그렇죠.
네.
참 저
네네네.
음.
사람이 웃는 거야 비웃는 거야 이렇게 모를 때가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도 웃는다고 웃는데 남들은
그렇죠. 네.
음.
그렇게 못 받아들일 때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그래서요, 가장 쉬운 것은 거울을 통해서
네.
음.
정말 자신의 미소를 계속 연습해 보시는 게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관찰자 효과를 해야 되는 거죠. 자신은 웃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타인의 입장에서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데요.
네.
거울을 통해서 자신의 얼굴을 보면서 이게 내가 아니고 제삼자로 관찰을 하게 되면 미소를 정말 자연스러운 미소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네. 아, 그러면 지금 이제 도레미파솔라시도
네. 음.
네.
말고는 또 어떤 방법이 있나요?
네. 그 다음에는 입술을, 어, 탄력을 주기 위해서 해야
네.
음.
네.
되는 건데요. 우리가 구, 아까 제일 잘하셨던, 어, 최 교수님이 제일 잘하셨던 음 미소를
음. 음.
음.
음 하면 이 구각이 양쪽으로 올라가거든요.
네.
네네.
그러니까 이 근육을 풀어줬으면 다시 축소를, 그 탄력을 주기 위해서는 여기 그 우 아시죠?
음.
우. 근데
오.
우,
우를 이 입술을 앞으로 빼내면서 우, 우.
우, 우.
음과 우를 계속 반복을 하시면요, 이 입술이 굉장히 탄력이 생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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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 입술은 그 점막질로 돼 있기 때문에요.
어.
음.
음.
계속 훈련을 해주시면 해주시는 만큼 훨씬 더 부드럽게 탄력이 생깁니다.
아.
그렇군요.
야.
이거 집에서 아무 때나 하면 안 되겠어요?
네.
음.
우.
<laughs> 우.
네. 저희는 뭐, 어, 주부님들이 보시는 프로니까 여기까지만 말씀드려도 우리 주부님들 다 이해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네, 그러네요. <laughs> 네. 그 외에도 다른 단계가 또 남아있나요?
네.
네. 미소 만들기 단계인데요. 탄력을 준 상태에서 이 아까 다섯 단계 미소들을 양쪽 구각을 계속해서 올려주면서
음. 네.
음.
미소를 그대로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음.
이 구각이 안 올라가서 성형수술하는 것도 알고 계시죠? 요즘
네.
음, 네네네.
성형수술도 합니다. 구각을.
어, 주부님 한번 보여주시죠.
아.
어떤 방법으로.
음.
아, 저렇게 끝을 올리면서.
네.
그렇지.
그렇죠.
네.
그렇지.
그렇지.
네.
네.
근데 우리
개구리
배시시.
주부님은요.
뒷다리?
네.
개구리 뒷다리?
어, 근데 우리 주부님은요, 이렇게 입술에 이 많이 힘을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눈에 굉장히 많은 힘을 주세요.
<laughs> 니?
그렇지? 이렇게 눈을 이렇게 해주시는데, 어쨌든 보기는 뭐 좋습니다.
네. 음.
눈은 어쩔 수가 없어요.
음.
눈을 왜 어쩔 수가 없어요.
눈이 큰 걸 어떡해.
어, 알겠습니다.
아, <laughs> 그러네요.
뭐, 눈이 큰 걸 누굴 원망하겠습니까? 그렇죠?
네.
자, 그렇다면 또 다음 단계로 저희가 한번 또 알아볼까요?
네, 사 단계.
사 단계.
그 아름다운 미소를 눈과 입을 동시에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음.
아.
네.
어, 어떤 방법으로 할까요?
동양인은 눈 근육이 발달돼 있거든요.
네.
그래서 눈은 웃음은 잘하는데 입술이 불편한 거예요.
네. 네.
음.
그러니까 눈과 입술 동시에 해서 웃어서 유지를 하는 겁니다. 미소를 유지.
음, 유지. 아, 이
음.
네.
유지가 힘듭니다.
예, 이 유지를 잘 못하기 때문에 사람 앞에서는 바로 이런 상태로 돌아가니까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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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 네.
예, 미소 지은 게 별로 의미가 없어지는 거예요.
어. 주부님 그러면은 유지하셔갖고 이번에 한 오 초만 한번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아, 예, 죄송합니다.
굳었어요. <laughs>
어쨌든, 어, 또 오 초 버신, 버티시는 게 대단합니다.
네네네. 아니, 근데 미소가 점점 갈수록 자연스러워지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음, 편안해집니다. 그렇죠? 어.
네.
자, 그렇다면 다음 단계 저희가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이게 수정하는 게 굉장히 그 미소를 만드셨으면 수정이 마지막에 필요한데요.
네.
이게 좀 예, 어려운 경우가 있어요.
수정이요. 음.
한쪽 구각이 올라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입꼬리가 이렇게 한쪽으로.
그렇죠.
음.
근데 본인은 어, 비웃으려고 한 게 아닌데 이 구각이 수평을 이루지 않으면 상대를 비웃는 것처럼 느껴지니까 이 미소를 수정할 필요가 있겠죠.
음. 네네. 그렇죠.
네.
아.
맞습니다. 이게요, 한쪽만 올라가면 바로 썩소.
음. 음. 저는 근데 월, 한쪽이 잘 안 올라가요.
음. 어, 진짜요?
네, 한쪽만 올리는 걸 잘,
뭐, 뭐 오셨, 뭐 맞으셨나?
안, 안 돼요.
에?
아, 아니에요.
에, 뭐 맞으셔서 그런 거 아닌가?
여기 맞았어요.
에. 아, 거기 맞으셨어요?
아, 네.
아, 알겠습니다.
<laughs> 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오늘 원 없이 한번 웃어봐. 아, 그 전에 우리 또, 우리 주부님의 그 맨 마지막 수정 단계, 본인의 미소에서는 어떤 부분을 수정하면 좋을까요?
네.
양쪽 다 올라가세요, 주부님?
눈을 올라가죠.
어.
어, 자, 어, 좋습니다. 굉장히 편안해지시고요.
오, 진짜 자연스러워졌어요.
네, 저희 동네 통장님의 미소 찾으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자, 저희가 이렇게 해서 오늘 원 없이 한번 웃어봤는데, 음, 저번 시간에 이어서 오늘 또 유일하게 손가락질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아, 뭐 뽑나요?
오늘은 미소천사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긴장된다.
네, 소장님을 제외하고 저희 셋이서 먼저 수희 씨 한번, 어, 미소 한번 알려주시죠.
네. 네. 저요? 음. 개구리 뒷다리.
어, 진짜 한쪽 뭐 맞으신 것 같은데요?
아, 그래?
네.
안 올라가요?
어, 안 올라가요. 안 올라가요.
<laughs> 네.
자, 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음, 개구리 뒷다리.
약간 가식적이고 보이지 않아요?
아, 별로? 음, 가식적인가요?
네.
음, 자, 다음 우리 주부님.
<laughs> 네.
네, 어, 야.
아, 또 이렇게 하니까 더 자연스럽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어, 눈빛이요.
네.
어, 미소도 좋지만 눈빛도 굉장히 살아있지 않나.
음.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한 분 한 분 한 분의 미소를 봤는데, 우리, 어, 뭐 저도 뭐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관왕 정도는 뭐 가뿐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보는데, 어찌 되었든, 자, 그럼 본격적으로 표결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자신 있어요. 일 등. <laughs> 네. 네네.
아, 소장님이 변수네요. 그렇죠? 소장님이 어떤 표에 주나.
네. 소장님, 저 한번 쳐다보시고요.
자, 자, 가겠습니다.
네. <laughs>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아,
야, 주부님은 또 본인 딱 자신 있게,
주부님 본인이 또 자신
저
네.
있게 본인을
자신
어.
가르치셨는데,
있었어요.
자신 있었어요?
네.
어,
어디서 딱 자신감 얻으셨어요?
저 미소에 대해서 배웠으니까
네.
음, 네,
한번 자신 있게 해봤어요.
어,
어,
자신감?
네.
자신감 좋습니다.
네.
어, 네.
자, 어쨌든 우리 주부님, 음, 수상소감 한번 들어봐야겠죠? 일 등을 하셨으니까 수상소감.
감사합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네, 아, 저 미소의 자신감이 막 보입니다.
아, 네. <laughs> 네.
자, 어, 일 등 하신 분에게는 저희가 상품이 아니고, 어, 어떤, 어, 선물이 있죠.
선물 있나요? 어, 어떤 선물 있나요?
선물은 일 등 하신 분이 직접 밥을 살 수 있는 음, 그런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괜찮네요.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이제, 어, 여기까지 해서 미소천사까지 알아봤는데요.
<laughs> 네. 네.
그렇다면 이 다음에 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내용, 컴플렉스에 대해서, 미소 컴플렉스에 대해서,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많이 공부, 궁금해하시죠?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줌마렐라의 도전!
짜잔.
네.
네, 사실 저도 많이 그 약간 첫인상이 날카롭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가지고요.
음. 음, 음.
많이 웃으려고 노력은 하는데 또 나이가 점점 들다 보니까 웃을 때 눈가 주름이 너무 심해지는 거예요.
어.
그러다 보니까 활짝 못 웃고 이렇게 음, 이 정도로 웃으니까 그 상대방이 느낄 때는 저 사람 웃는 거야, 비웃는 거야 약간 이렇게 생각하게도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네.
의학의 힘을 좀 빌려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약간, 이렇게, 예.
어, 뭐 좀 맞았는데도 안 되더라, 안 펴지더라고요.
어, 음, 아, 그렇군요.
네.
네, 저희가 저번 시간에 이 이마 근육 연습을 하셨었잖아요.
네네.
네.
이 이마 근육을 연습을 많이 하시면 이 눈을 위에서 누가 잡아당기는 것처럼 위로 이렇게 좀 당겨지는
음.
네.
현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력 현상에 의해서 계속 처지죠.
네네.
근데 이 눈을 누가 잡아당기는 것처럼 눈 탄력을 주면 눈도 웃으면서 미소까지 같이 지어줄 수 있어요.
네.
음.
그러니까 눈과 입술 같이 지을 수 있는데 눈은 조금 수정이 가능한데 입술은 한쪽이 자동적으로 올라가는 게 수정하기 어렵잖아요.
네.
네네.
그러면 인위적으로 볼펜이나 또는 나무젓가락을 양쪽에 물어서 입술 양쪽 구각을 수평을 이룬 상태에서 미소를 계속 유지하기 시작하시면 이 양쪽 구각을 수평을 이뤄서 예쁘게 그 사람을 정말 환영하는
음. 네. 음. 음.
음.
미소를 지으실 수가 있습니다.
아니, 선생님, 눈가 주름은 어떡하냐고요.
음.
그러니까 아까 얘기 말씀드렸잖아요.
웃을 때. 네.
거울을 향해서 그냥 이렇게 웃으시니까 그렇거든요.
음.
이 탄력을 어, 그렇죠.
여기를
이 탄력을 계속 유지를 시키면 누가 위에서 눈을 이렇게 잡는 것처럼, 제가 예를 들자면 예, 이렇게 웃는 거랑 이렇게 웃는 거랑 다르잖아요.
음. 아, 눈썹을 살짝 올리고, 네. 아, 네네.
예, 그렇죠.
음,
이렇게 해요?
네, 잘하시네요.
음. 아, 한번 봐봐요.
아니요.
음.
<laughs> 이제
그러니까
정말 누, 어,
자연스럽게 돼야 되겠죠.
네.
미소라는 건요, 참 누가 웃느냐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네요.
그래요?
아, 근데 보기 좋아요.
음. 아, 괜찮아요?
나쁘지 않았어요. 예. 그렇다면 우리 주부님은,
어.
예.
어, 난 미소할 때 이런, 미소를 지을 때 이런 좀 컴플렉스나 이런 게 좀 걱정된다. 이런 부분 없으세요, 혹시?
저는 저 엠씨분과 달라요. 저는 얼굴이 주름보다
네.
네.
이빨에 덧니가 났기 때문에 치아가
아, 치아.
아, 치아.
이쁘지 않아서 입을 벌리고 웃기도 하고 어,
아, 아.
좀,
머색하고 다물고 웃기도 어색하고 해서
네. 음.
네. 주로 그럼 이렇게 가리고 웃으셨어요?
어, 그냥 자신감으로 그냥, 그냥 버티고 살았어요.
그냥, 어, 그러니까
어.
근데 예, 치아에 컴플렉스가 있어가지고 근데 이럴 때는 어떻게 웃어야 될지.
치아에 대한 컴플렉스가 있으시다. 음.
예.
네, 이게 뭔가 이렇게 부자연스럽게 어떻게 할지를 몰라서 그러면
네네.
네.
사람들이 자꾸 관심을 더 갖거든요.
네.
음.
오히려 활짝 웃어주시면 이 치아가 고르지 못한 게 단점이 안 보이세요.
음.
근데
어.
아.
이것 때문에 신경 쓰느라고 어색한 미소를 자꾸 지으면 왜 그러지?
음.
그래서 사람들이 오히려 더 쳐,
아, 왜 가리려고 하지?
음.
뭐 이렇게, 어.
그렇죠. 더 쳐다보니까 단점이 부각되죠. 오히려 자연스럽게 웃으시면 이 미소 덕분에
네.
음.
어, 덧니가 오히려 단점이 커버되는 그런, 예,
아, 그리고요.
아.
상황입니다.
이 여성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남성분들은 여자분들의 덧니 있잖아요.
네.
어, 굉장히 귀엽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렇죠.
어, 그, 아, 이제 그것도 누가 하느냐에 따라 다르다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는데 어쨌든 저희 소, 소장님이 지금 굉장히 좋게 말씀해 주신 게 사실 이 두 분의 문제, 어, 수희 씨의 문제나 주부님의 문제가 다 의학적으로 해결을 <laughs> 상담을 받아서 상담을 통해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지 않습니까?
어, 또 하나 심어야 되겠네요. 음. <laughs> 네, 그, 네. 음. 음.
눈가의 주름은 주사로, 뭐 치아는 치과에서 하지만 미소로 통해서 할 수 있다라는.
맞아요, 맞아요. 어, 맞아요. 네.
근데 하지만 이런 분들은 못 고칠 것 같아요.
어떤 게?
잇몸이 유난히 선홍빛 잇몸을
아, 맞다, 맞다. 어, 웃을 때
네.
드러내시면서 웃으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많이 보이시는 분들.
그렇죠.
예.
어떻게 해야 될지요?
그런데 저희가 그 바람을 넣어서 그 입술 인중까지 탄력을 주는 연습을 저번 시간에
네, 음.
네네네.
하셨잖아요. 근데 이 인중을 어떻게 관리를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이 탄력 근육을 제대로 유지를 못 해놓으면 선홍빛이 잇몸이 보여서 그 아름다웠던 이미지가 좀 반감이 되는 경우가 있죠.
음, 네.
네.
그러면 이 윗입술을 근육을 훈련을 시켜서
음,
음.
선홍빛이 덜 보이게끔 훈련을 통해서 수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아, 그것도 수정이 가능해요?
그럼요, 그럼요.
어, 신기하네요.
음, 괜찮습니다.
어, 네.
요거, 요거, 이거 사실 귀엽잖아요, 요거.
<laughs>
네, 뭐 딱히 뭐라고 얘기해드리기가 그렇네요.
안 귀여워요? 죄송합니다. 네. 누가 하느냐에 따라 다른 거죠?
<laughs> 네.
맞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근데 사실 이렇게 미소가 좋은 걸 알고 웃어주면 참 기분이 좋지만 참 외국 사람들에 비해서 우리나라 사람들 참 많이 안 웃는다 이런 얘기 있잖아요.
음, 음,
왜 그럴까요?
그렇죠, 그렇죠.
웃기가 힘든 걸까요?
그 문화의 그런 영향이 아니었을까.
네.
우리나라가 그 유교 문화 때문에 미소를 활짝 짓고 소리내어 웃는 거가 조금은 그 권장되지 않았던 시대가 있었잖아요.
음,
그게 아무래도 우리 문화처럼 굳어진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어, 서양에서는 사람을 보면 자연스럽게 미소 짓는 게 훈련이 돼 있는데 우리는 미소 짓는 것보다는 어색해하고 불편해하고 내외하고 남녀 특히 뭐 이렇게 됐었죠.
네. 음, 네.
그래서 사람들이 엘리베이터만 타면 그 전까지는 내 환하게 웃다가 엘리베이터 안에만 들어가면 어찌할 바를 몰라서 느닷없이 키로수가 몇 명인지 여기 정원이 몇 명인지 지금 몇 층까지 올라가는지 막 이렇게
음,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요즘에 안에 티비도 생겼잖아요.
느닷없이 관리하죠. 그렇죠,
<laughs> 네.
저는요,
그렇죠.
예.
저는요, 어느 정도로 어색해 하냐면요,
예.
응.
이 엘리베이터 올라갈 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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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층수가 음, 엘이디 전기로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네.
그 전구가 몇 개인지 신 적도 있어요.
네. 와, 그걸 왜 세요?
얼마나 무한했으면, 와.
어, 거기 안에 같은 공간에 같이 있는 게.
음. 네네. 어쨌든 또 우리 소장님께서 저희를 위해서 즐거움을 위해서 주부님들을 위해서 또 퀴즈를 준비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음. 음. 네. 퀴즈.
퀴즈 하나 내주시죠.
네.
네. 정말 그 웃는 얼굴은요.
네.
네.
그 돈 주고도 못 살 사실은 귀한 건데 사람들이
네.
그렇죠, 그렇죠.
잊어버리고 있거든요.
네.
근데 미소만 잘 지어도 비싼 값에 팔리는 게 있어요.
음.
그게 뭘까요?
미소만 잘 지어도
미소만 잘 지어도
네.
비싼 값에 팔리는 거요?
정답.
네.
네, 뭐예요?
미스코리아 안녕하십니까?
그, 아, 팔, 팔리는 거, 물, 물건인가요?
아닌가요? 이거 뭐 다 팔리는 거구나. 아, 물건이네. 그러면은
글쎄 뭘까요?
미소만, 어, 주변에 생각나는 거 없으세요?
물건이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스마일?
아, 팔리는 거 물건.
아니, 파는 거라니까 무슨 얘기 하시는 거예요?
아, 알 것 같습니다.
어.
저 정답 맞춰도 되나요?
네.
네.
맞춰도 될까요? 돼지머리.
어, 맞는 것 같아요.
우리 고사 지낼 때요, 이 돼지머리가 웃는
네.
아.
얼굴을 찾으러 굉장히 시장을 많이 뛰어다니는데, 그렇죠?
아, 맞다, 맞다, 맞다. 이거 정답 맞아요?
큰 박수로 우리가
<gasps>
예.
예, 격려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와, 또 저녁을 살 수 있는,
네.
어, 그런 기회는, 네, 그런 기회는 저희가 이제 사양하도록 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오늘 실컷 웃는 그런 시간 가져봤는데요.
아, 음.
오늘 어떠셨어요?
어쨌든, 어쨌든 이렇게 미소를 짓는다는 게 참 어려우면서도 쉬운 건데, 연습을 하면은 나도 좋고 상대방도 좋을 수 있고, 또 취업을 하거나 아니면 사업을 하시는 우리 주부님들한테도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음. 네네. 음. 네네. 네, 그렇습니다.
네, 이번 기회를 통해서 많이 연습하시고 웃는 우리나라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어, 이제 국가의 정세까지 <laughs> 걱정하시는, 하여튼 웃는 대한민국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네. 네.
자, 오늘 자리해 주신 두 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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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일소, 일소, 일로, 일로란 말이 있죠.
한, 써주시죠, 한자로 한번.
자, 해석해 보시죠.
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한 번 웃으면 젊어, 한 번 젊어지고, 한 번 노하면 또 늙는다라는 얘기 있으니까 많이 웃는 만큼 진짜 젊어지는 것 같아요.
네. 음. 네네. 음. 네, 그렇습니다.
웃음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죠.
맞습니다.
네.
자, 아주 좋은 말씀 해주신 것 같네요.
네.
네, 오늘, 어, 어, 이 서비스에 도전하고 싶은 우리 주부님들이 무엇보다 자신 있는, 자신감 있는 그런 스마일을 늘 항상 하시면서 자신감 있는 행동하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네. 네.
저희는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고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줌마렐라의 도전!
도전!